여러분, 네, 박스테파노입니다. 여러분 한참 잊어먹고 계시죠? 제가 몇 번을 계속 역사적 신고가 신고가 하면서, 근데 수익하신 분들 많이 나셨을 거예요. 왜냐, 연봉 먼저 떼어드릴게요. 종목이 뭘까요? 눈에 확 들어오시는 분 댓글 달아주시면 좋겠죠. 눈에 확 들어왔다고 생각하신 분, 연봉이 뭔지 딱 들어오시면 밴드 상단까지 얼마나 먹을 게 얼마나 많은지 이 매매 기법을 또 설명해 드릴게요. 이게 왜 종목이 얼마나 좋은지, 연봉에서 뭐다? 여러분, 연봉에서 뭐가 떴다 확대해 드릴게요. 한화솔루션입니다. 오늘 오 퍼센트 수익 줬어요. 잘 봐요. 캔들 켜드릴게요. 어떻게? 연봉에서 뭐가 떴다. 이게 여러분 망치형, 망치형 게 뭐? 상승 장악형 캔들 이론 지금 또 설명드립니다. 망치형 뭐다? 상승 장악형 연봉에서 떴어요. 이 물 구간에 떠 이만큼 여러분에게 어떻게 물 구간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물 구간이 여기까지 물 구간 주는 겁니다. 출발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얼마나 이게 얼마나 나중에 올라가는지 여러분 꾸준하게 상승을 거래량 터지면서 얼마나 주는지 이렇게 이 고점 있죠? 이 매물 이, 이 꼬리 다 뚫어요. 보세요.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이게 뚫는지 안 뚫는지 보세요. 나중에 이 고점이 어딘지 여러분 여러분들은 매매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인데 이게 얼마까지 가냐 고점 보세요. 오만 육천 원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한번 지켜보세요. 한화솔루션이 가는지 안 가는지 여러분 유튜브를 보시는 분 오늘도 오 퍼센트 수익 드렸고요. 월봉 월봉도 추세가 어떻게 되시죠? 돌파하고 있죠. 앞전 고점 삼만 오천 원 상승 추세로 움직이죠. 거래량 어떻게 늘어나고 있죠. 점진적으로 거래대금도 는다. 거래대금 저는 위주로 봐요. 앞전 거래대금 어떻게 뚫는지 안 뚫는지 앞전 거래대금 봐봐요. 이렇게 터진 양이 언제 몇 년도에 있었어요? 계산해 볼까요? 여러분, 여러분들 몇 년도 앞전 고점 거래량 뚫은 날짜 이천십육 년, 이천십육 년 이후로 몇 년입니까? 사 년 만에 처음으로 이렇게 거래량이 터진 종목을 찾으시면 어떻게 여러분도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어떻게 십육 년부터 지금 올해 올해 줄 딱 꺼드릴게요. 자요, 이렇게 보시죠. 보이시죠? 사 년 동안 거래대금이 최초로 이만큼 터졌다고요. 사 년, 사 년의 거래대금이 어떻게 월봉에서, 월봉에서 저번 주, 그러니까 칠월, 칠월 끝나도 안 했죠. 더 넘겠죠. 칠월 달에는 칠월, 유월, 오월 눈에 확확 들어오셔야 됩니다. 여러분. 아직 끝나도 안 했으니까 거래대금 어떻게 될까요? 이까지 팍 올라오겠죠. 그럼 어떻게 돼요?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몇 년도냐? 또 달라요. 연봉이라서 이천십오 년도 십오 년 거래대금을 뚫어요. 이해 가십니까? 십오 년. 앞전 고점 여기 있죠? 이때 거래대금 이거밖에 안 돼요. 이 거래대금 넘었다고요. 근데 주가는 어떻게 가볍게 따라간다는 거죠. 이때 거래대금 여기에요, 여기. 눈을 보이십니까? 이 고점 삼만 오천 원 고점이 삼만 오천 원 고점이 여러분 삼만 오, 삼만 육천 원이죠. 뒷자리 올려서 여기 어떻게 다? 거래대금 이것밖에 안 된다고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 거래대금 여기 줄 꺼놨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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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여기 보이시죠? 엄청나게 거래대금 엄청나 거래대금 봐야 돼요. 엄청나게 많아요. 이게 단위 적은 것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일억, 십억, 백억, 천억, 칠천억이 터졌다고요. 요게 칠천억이라고요. 칠천억. 하루 만에 칠천억. 월, 월봉에 칠천억. 그럼 일, 일조, 일조. 다음 일조에 일조. 이거 아시죠? 월봉에. 끝나도 아닌데 주봉 봐드릴게요. 월봉과 주봉은 또 틀려요, 여러분. 보시는 기준점이요. 이거 아시죠? 눈을 훅 들으셔야 됩니다. 추세가 어떻게 되는지. 그래서 한화솔루션 제가 몇 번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안 사시잖아요. 자꾸 이야기 해줘도. 여러분 이야기 해줘도 안 사잖아요. 추세가 살아있는데 역배열에서부터 이야기를 해도 안 사잖아요. 역배열에서 있는 종목은 사면 어떻게 수익은 이렇게 난단 말이에요. 극대화로 난다고요. 여기 얼마예요? 볼리밴드 상단 하단이죠. 뚫고 올라왔잖아요. 저점에 사는 사람 어떻게 밴드에서 사면 돼요. 그게 싫으면 잡아 돌렸을 때 이렇게 만 원이죠. 만 원에서 어떻게 지금 오늘 이만 원이죠. 몇 프로예요? 백, 백사십 퍼센트. 백사십 퍼센트 수익을 줬어요. 한화솔루션 백사십 퍼센트. 여러분에게 백사십 퍼센트. 어떻게? 연봉에 어떻게? 아직까지 먹을 자리는 엄청나게 어떻게? 많이 남았다. 이 고가 이걸 뚫는 걸 눈에 확, 확 눈을 보시라고요. 연봉, 월봉, 주봉. 예쁘게 올라가죠. 다 뚫고 올라가죠. 눈에 보셔야 됩니다. 어떻게 된다? 잘 보세요. 여기 보이시죠? 여기 이십 일 골든선. 그 시면 여러분들 이거 확인하고 들어가셔야 돼요. 주봉상 이십 일 골든선 타는지 이거 보시고 삼십삼 일선 타는지. 여기 삼십삼 일선이거든요. 좀 위죠. 외국인선이라고요. 저게요. 이해가십니까? 또 하, 설명을 또 해드려야 되죠. 이론상 한화솔루션 여러분에 추천해드리고 캔들도 이거 설명해드려야 되잖아요. 여러분. 하, 이 잘 봐봐요. 내려왔죠. 이 캔들이 이게 뭐예요? 갭 하락에서 또 올렸어요. 장악형이잖아요. 장악형. 장악했잖아요. 장악형. 그럼 옆에 뭐 떠요? 단봉 뜨면서 이게 뭐다? 떴잖아요. 잉태형, 샛별형. 이렇게 뜨면서 뭐다?
캔들 이렇게 이론을 아셔야 된다고. 주봉상 어떤 캔들이 뜨는지 이렇게 상승 장악형이 뜨잖아요. 들어가면 돼요. 상승 장악이 들어가면 갭으로 뜨잖아. 이렇게 상승 장악형이 다 뜨잖아요. 상승 장악형이 캔들이. 이 이론을 여러분들 모르니까 이렇게 상승 장악형이 뜨잖아요. 그럼 이렇게 주가는 이렇게 빵빵 올라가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럼 거래량 당연히 빵 줄고 빵, 빵 줄고 빵. 어떻게 거래대금 빵. 오늘 내려갈 때는 거래량 줄고 빵, 거래대금 빵, 빵 터지는 거예요. 빵. 오실레이터 엠에이씨디 상승 빵 터졌죠. 여기 어디예요? 기준 좀 잡아드릴까? 또 꺼드릴까요? 상승 잡아돌리는 주봉이 여기 오월 십팔일부터 여러분들 타점 잡으시면 되는 거예요. 이때부터 홀딩 하시고 어떻게 수익이 극대화 나는 거예요. 극대화가. 이렇게 좀 잡아도 어떻게 만 오천 잡아도 어떻게 이만 오천이면 만 원이 올랐잖아요. 만 원이요. 이해가시죠? 일봉 또 가드릴게요. 일봉 어때요? 여러분에게 제가 추천해드리고 나서 봐봐요. 칠월 일일 어디가 써있네. 이죠. 이날부터 추천해드렸잖아요. 이날부터 지금 수익 구간 얼마입니까? 이거 한번 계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 이까지 수익 구간. 오늘 또 아래꼬리 달고 싹 잡아 돌렸죠. 어제 하루 눌림 주고. 이해가시죠? 이렇게 눈에 거래대금 빵 터졌잖아요. 눌림, 줄고, 거래대금, 눌림, 거래대금. 어제보다 오늘 높다. 그래서 어떻게 양봉이다. 어제 종가보다 어떻게 오늘 높다. 이게 뭐다? 잉태형. 이 캔들이 뭔지 아세요? 요렇게, 요렇게 끊어서 보시면 돼요. 주봉이 뭐다? 이게 뭐다? 앞에 음봉이고 뒤에 양봉이면 아까 제가 앞에 유튜브 보세요. 위에 여덟 개, 밑에 여덟 개 캤잖아요. 떴을 때 추세선 매매 기법에서 이게 뭐라고 했죠? 앞에 음봉이 있고 뒤에 양봉이 가운데를 팍 집어 삼켰어요. 양봉으로 집어 삼켰다. 그럼 뭘까요? 좋은 그림이잖아요. 이게 뭐로 보여요? 상승이라는 얘기잖아요. 상승 잉태형. 출발한다는 얘기예요. Let's go 한다는 뜻. 이해가시죠? 상승 잉태형 다음에 뭐가 뜬다? 공부하세요. 앞에 찾아보시면 상승 잉태 확인이 뜬다고 이렇게 잡아요. 한번 주죠. 시세 주고 눌림을 이렇게 준단 말이에요. 항상 밴드 들어온다고. 그러고서 어떻게 이렇게 떴죠. 그럼 이 다음 뭐가 뜰까요? 여러분 이게 뭔 캔들이 모르시죠? 이걸 뭐 이걸 아셔야 된다고. 이게 상승 잉태형이라고. 이 캔들이 상승 잉태형. 이게 상승 잉태형. 아시겠습니까? 이게 상승 잉태형. 아, 입이 마르네요. 상승 잉태형 다음에 뭐가 뜰까요, 여러분? 당연히 예? 여러분 갭이 뜨겠죠. 아침에 안 봐도 저는 알아요. 갭이 뜨고 이렇게 올라간다고 내일요. 이렇게 한화솔루션 이렇게 올라간다고요. 내일 한화솔루션이 내일 보세요. 이렇게 갭 뜨는지 안 뜨는지. 무조건 갭 떠요. 녹화한 거 돌려보세요. 나중에 제 말이 백발백중 거의 오차범위 하나도 없이 백발백중 요대로 딱 뜹니다. 내일 요대로. 이해가십니까? 정확하게 뜹니다.
오늘 몇 프로 수익 줬어요? 오늘도 오 퍼센트 수익 줬죠. 여러분에게. 장 마감까지 들어 올렸잖아요. 장 마감까지. 수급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외국인, 기관, 투신, 사모펀드, 금융투자, 보험, 은행, 연기금, 기타 법인, 외국인, 개인 여러분 빼고요. 다 쌍끌이 매수. 제가 몇 번 지금 일주일 내도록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수익을 안 나잖아요. 못 내잖아요. 여러분들은. 그 이유가 뭘까요? 왜냐, 불나방 매매 기법을 하니까 그런 거예요. 왜냐, 여러분을 사면 외국인 기관 안 사요. 여러분을 팔면 사요. 봐요. 여기 잘 보세요. 여기 봐요. 잘 봐요. 수급 칠월 십삼일 보여드릴게요. 칠 퍼센트 올란 날 보여드릴게요. 누가 샀어요? 외국인 기관 쌍끌이 매수했죠. 그걸 보고 누가 샀어요? 개인이 샀어요. 주가가 어떻게 해요? 빼버리죠. 칠 퍼센트 수익 난 걸 육 퍼센트 빼버리잖아요. 빼버리죠. 그럼 어떻게? 외국인 기관 또 팔아요. 근데 어떻게 오늘 또 개인이 열받아서 아이씨 안 주네, 수익 안 주네, 또 팔았어요. 여러분 빼고 팔았어. 파는 거 어떻게 돼요? 기관, 외국인 기관이 쌍끌이 매수해갖고 주가를 들어 올리잖아요. 그래서 오 퍼센트까지 들어 올리잖아요. 이렇게. 여러분 이런 데 속으면 안 되는 거예요. 이 패턴에. 이게 개인 털기 매매 기법이에요. 여러분 이해가십니까? 제가 강조한 이유가 개인 털기 여기에 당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개인 털기. 이해가시겠습니까? 한화솔루션. 리얼로 그대로 제가, 저는 당연히 홀딩이니까 저는 당연히 칠 퍼센트까지 먹었죠. 가지고 있죠. 근데 여러분들은 안 가지고 계신 분도 있겠죠. 어떻게? 이 수급을 보시고 차트를 보실 줄 아셔야 된다고. 이 수급을 보시면 이, 이, 이 기관 쌍끌이 매수 보셔야 되잖아요. 이게요. 이 쌍끌이, 이게, 이게 차트가 보시나, 이 쌍끌이 매수가 눈에 확 들어오셔야 되잖아요. 쌍끌이 매수, 쌍끌이 매수. 줄이면 어떻게 쌍끌이 매수, 캔들도 이렇게 보실 줄 아셔야 되고요. 이 전체를 다 한 번에 이해가시죠? 내일 무조건 이 캔들 뜹니다. 내가 요 끊어놨죠. 요 그대로 뜨는지 안 뜨는지 한번 보세요. 내일 요 캔들대로 딱 뜹니다. 어디 가니? 떠갖고 어떻게 거래량이 어떻게 빵 실는 순간 어떻게 내일 어떻게 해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빵 가는 겁니다. 많이 먹으면 어떻게? 십, 십오 거래량 더 빵 터지면 어떻게 상한가까지 가는 거고. 근데 어떻게 이 거래 무거운 종목이에요. 이거는 무거운 종목. 사조짜리, 사조짜리 때문에 어떻게 상한가 가기 쉽진 않아요. 잡주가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여러분 그냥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먹어도 thank you요, thank you. 이해가시겠죠? 앞에 유튜브 보시면 나오겠죠? 네, 다시 또 올려드릴게요. 여러분. 여러분들 어떻게 실시간 리얼로 제가 종목을 탁탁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유튜브를 딱 실시간으로 가끔씩 체크하시면 하루에 어떻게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먹을 수 있는 타점을 드릴게요. 실시간 유튜브 방송으로 제가 해드릴게요. 유튜브로 리얼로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녹화는 짧게 뭐 삼 분, 오 분 짧게, 길면 십 분 이 구간 안에서 어떻게 잘라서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오늘 한화솔루션 오 퍼센트 수익 축하합니다.